그 2페이지에 보시면은 거기 이제 이스라엘의 지도가 나오죠. 지도가 나오는데 이 마태복음의 산상수훈은 어디에서 쓰셨냐면 저 북쪽 갈릴리 쪽이죠. 갈릴리 호수가 거기 있죠. 이 갈릴리 호수가 있고 그 호수의 북단 오른쪽에 그 벳새다라는 조그마한 어촌이 있고요. 북단 오른쪽에. 그리고는 왼쪽으로는 가버나움이라고 있어요. 거기 보시면 가버나움 넘버 3죠. 그 가버나움이 있고 그 다음에 가버나움에서 10시 방향으로 이게 보시면 고라신이라고 있는데요. 고라신이라는 조그마한 마을이 있는데 그 고라신과 가버나움 그 사이에 언덕이 있어요. 그 언덕을 이스라엘 갔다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팔복 언덕이라 그래요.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고라신과 가버나움 그 중간 언덕에서 말씀하셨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 언덕에 이렇게 가서 보시면 밑에 이렇게 갈릴리 호수가 보여요. 예. 이런 배경인데요. 여기에서 이제 말씀하셨다라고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뭐 듣는 대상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듣는 대상은요. 근데 이 제자들이 이 말씀을 상당히 이해하는 데 어려움을 경험했어요. 왜냐하면 뭐 금방 예수님께 불려오셨는데 상당한 무게 있는 이해하기 힘든 또 자기네가 그동안에 알았던 개념과 완전히 상반되는 말씀들을 많이 하셨거든요, 예수님께서. 그래서 이분들이 들으면서도 별로 관심을 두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예. 그렇지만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듣기만 해라. 이제 언젠가는 깨달을 거다. 이제 이런 그 마음을 가지고 하셨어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죠. 그냥 어떤 때는 그냥 듣기만 해도 되는 경우가 있죠. 언젠가는 이제 그것을 기억나게 하고, 어떤 분들은 여기 앉은 분들은 듣기만 하시고 10년 후에 생각나게 될 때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조바심을 가지지 마시고 그냥 편한 마음으로 그냥 들으시기를 바라요. 이 산에서 예수님이 설교하신 것이 그 3페이지에 보시면 여러 번 있지만 대표적으로 두 번 예수님이 설교를 산에서 하셨다 그래요. 그래서 지금 마태복음 5장에서 7장에 나오는 산상수훈이 하나가 있고, 그리고는 예수님이 십자가 달리시는 그 주, 고난주 화요일에 설교를 하나, 멋있는 설교를 하셨는데요. 그 설교가 감람산 설교라 그래요. 지도를 보시면 그 밑에 감람산은 남쪽 예루살렘 옆에 있는 산이에요.
이제 보시면 그 예루살렘 성이 있는, 예루살렘 성전이 있고 예루살렘 도시가 있는 그 언덕을 모리아 언덕이라 그러고 모리아 산이라 그러거든요. 그 왼쪽에 보시면 그 성전 언덕이라 그러죠. 모리아 산 그 언덕이에요. 그 언덕 밑으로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무슨 계곡이 있어요? 기드론 계곡이라고 해서 기드론 계곡. 약 한 이렇게 한 80도 정도로 이렇게 돼서 아주 가파른 계곡에 제 생각에 한 100m 정도 내려가는 것 같아요. 한 80도 정도로 해서 팍 내려가는 계곡이 있거든요. 그 예루살렘 성전에서 그냥 그 길로 내려가요. 뚝 땅에 떨어지는 식으로. 그 계곡이 기드론 계곡이에요. 그 계곡을 이제 다 건너서 이렇게 딱 시계 방향으로는 1시 정도 이렇게 보시면은 거기에 조그마한 언덕이 있는데 거기 나무도 좀 있고 언덕을 무슨 언덕이라고 그래요? 겟세마네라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그 모리아 산에서 이렇게 보면 보여요. 이렇게 저 멀리 언덕이 하나 있거든요. 그 언덕이 시계 방향으로 몇이요? 약 한 1시 방향 정도 이렇게 보여요. 그 언덕에서 예수님이 기도도 하시고, 그리고 그 언덕에서 그냥 남쪽 예루살렘 성전에서 보면 시계 방향으로 보면 한 몇 시 방향, 한 4시 방향 이렇게 남쪽으로 보시면 거기에 산이 하나 있는데 그것도 높은 산이 아니에요. 모리아 산보다 약간 언덕이 조금 높을까요? 그 산을 감람산이라고 그래요. 그것은 영어로는 Olive Mount라고 그래요. 그것도 마운틴이 아니고 마운트라고 그래요. 왜냐하면 언덕이에요. 올리브. 그 올리브가 올리브 나무를 감람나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한문으로 만든 것 같아요. 감람산 그래요. 그 감람산에 거기에 서서서 설교를 하신 것이 감람산 설교다. 이 감람산은 상당히 유명한 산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감람산에서 승천하셨어요. 요 산에서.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이 산에서 승천을 하실 때 천사가 와서 너희들 보는 대로 다시 내려오시겠다 이렇게 이제 말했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이제 이 말씀을 직역하면 예수님이 재림해 오실 때 이 산에 내리시지 않을까라고 보는 거예요. 우리 한국에 오시는 게 아니고 뭐 어디 딴 데 오시는 게 아니고 요 감람산에 내리시겠다라고 일반적으로 기대하는 거예요. 감람산에. 그런 의미에서 이 감람산은 대단히 우리의 관심을 끄는 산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산에서 하신 두 설교, 다시 리뷰하면은 예수님의 공생애 바로 시작하시면서 하신 설교가 뭐죠? 지금 산상수훈 설교고, 이제 공생애를 마치시면서 예수님의 재림에 관한 여러 가지 징조들을 말씀하시는 그 설교가 무슨 설교예요? 감람산 설교예요. 그래서 이 두 설교를 예수님이 산에서 하셨다. 이렇게 참고로 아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4페이지를 보세요. 이 산상수훈은 총 12개의 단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근데 이 12개의 단원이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과 사상이 순서대로 되어 있고 발전적이고 또 서로가 연계되어 있는 유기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어요. 이 12 단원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번에 그 12단원을 이런 차원에서 같이 상고하기를 원합니다. 그 단원을 그냥 제가 거기에 나온 대로 그냥 말씀 그냥 드리면요. 처음에 복 있는 자가 되라 하는 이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팔복 말씀이죠. 마태복음 5장 3절에서 12절이에요. 두 번째는 너희들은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라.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6절이. 근데 꼭 기억해 두실 게 빛과 소금이 되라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순서가 소금과 빛이 되라고 그랬어요. 근데 지금 우리 주변에는 빛과 소금이라는 단어가 많죠. 그거는 비성서적이에요. 소금과 빛이 돼야 돼요. 순서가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예수님이 율법을 완전케 하려 함이라, 이 내용이에요. 이제 5장 17절에서 47절. 그리고는 이제 5장을 마치시면서 예수님이 결론 말씀을 하신 것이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들도 온전하라. 이제 이 말씀으로 5장을 끝냈어요. 5장을요. 그리고는 6장에서 예수님이 또 말씀하시기를 외식하는 자가 되지 말아라. 1절에서 18절까지. 그 다음에 기도를 가르쳤어요. 이렇게 기도하라. 우리 주기도문이죠. 6장 9절에서 13절. 이렇게 하시고는 19절에서 24절에 두 주인을 섬기지 말라. 그러시면서 6장을 마무리하면서 그 유명한 말씀하신 것이 너희들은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이거 먼저에다 동그라미를 쳐놓으세요. 이제 아주 중요한 단어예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6장 25절에서 34절의 말씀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제 6장을 마치시고는 이제 각 장마다 4단원씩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는 7장에서 말씀하시는 게 그 유명한 너희들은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7장 1절에서 12절. 그리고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이제 13절에서 14절. 그리고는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15절에서 23절. 그리고 마지막 결론으로 24절에서 27절에 지혜로운 건축자가 되라. 이렇게 이제 12단원으로 구분해 봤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5페이지를 보시면 우리가 산상수훈을 통해서 우리가 던지고 싶은 질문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첫째, 왜 유대 지방에서 사역하지 않으시고 탄생은 그 지역에서 하셨는데 갈릴리 지방에서 사역을 하셨나 이거예요. 이것이 이제 우리의 질문 중에 하나예요. 예수님이 탄생은 베들레헴에서 하셨지만 베들레헴은 유다 지방 아닙니까? 그런데 애굽으로 잠깐 내려가셨다가 이제 갓난 예수님이 그리고는 그 길로 나사렛에 올라가셨거든요. 이제 그렇게 이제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셨어요. 그 아기의 인도하신 분도 이제 예수님이세요. 예. 자, 이렇게 인도하셔서 나사렛은 그 갈릴리 지방 북쪽 지방에, 우리 같으면 북한이죠. 그 지역에서 가장 큰 도시라고 이제 사람들이 말을 해요. 갈릴리의 그 제일 큰 도시가 나사렛이다. 그런데 나사렛은 항상 성서에서는 가장 교육 수준이 낮고 생활 수준이 낮고 이런 사람들이 사는 곳을 나사렛이라고 이렇게 일반적으로 보고 있어요. 심지어 갈릴리 사람들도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나다니엘이 뭐라고 그러냐면 나사렛에서 선한 사람이 나오겠느냐 이런 식으로 말하는 장면이 있죠. 요한복음 1장에요. 근데 그만큼 나사렛이 그렇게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그 도시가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이 거기에서 30년을 사셨는데 거기에서 30년을 사시면서 그것도 목수 아버지를 모시고 또 본인도 목수하시면서 carpenter 이렇게 사셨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가장 낮은 계급의 모습으로 30년을 사셨어요. 그리고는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이분이 그 같은 갈릴리 지방의 호수인 갈릴리 호수죠. 거기에 가서도 어촌에 3년간 상주하셨어요. 그 어촌은 이름이 가버나움이죠. 가버나움. 그 어촌에 가셔서 제자들을 어떤 사람들을 뽑았냐면 그 어부 출신들을 주로 이제 뽑으셨어요. 나중에 이제 가버나움의 마태 같은 사람은 세리지만 이 어부 출신들을 뽑았어요. 그 당시에 그 갈릴리는 그런 가난한 좀 처져 있는 지방이면서도 거기에서 어부들은 그래도요, 나사렛에 있는 목수보다는 훨씬 수입도 좋고 사회적인 지위도 좀 높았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부들을 부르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였어요? 내가 너희들을 이제는 사람 낚는 어부로 만들겠다, 이런 말씀하셨잖아요. 예. 근데 알다시피 이 사람들은 이 사람을 낚을 수 있는 그러한 그 자질이 안 되는 사람들이었어요. 교육적으로도 그 제대로 교육받은 분들이 아니고 이 사회적으로도 이분들이 중산층까지도 안 되는 이런 그 분들이고, 그러다 보니까 성품적으로도 보면은 그냥 거의 막 가는 성품들이죠. 예. 그런 그 분들이었고, 전혀 예수님의 그 제자로서의 그 자질을 가지고 있었지 않았던 분들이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예, 모든 부분에서 열등의식이 많고, 쓴뿌리, 소위 말하는 세인트라는 성인이 될 수 있는 자질이 없었던 분들이. 근데 나중에 이제 거기 그분들이 다 성인이 되어버렸어요. 사람들이 이제 로마 카톨릭에서 그분들을 다 성인이라고 그러잖아요. Saint Peter, 또 누구예요? 세인트 안드레, 뭐 세인트, 뭐 전부 세인트 아닙니까? 근데 이 세인트가 되기 위해서는, 성인이 되기 위해서는 이 산상수훈의 사람이 돼야지만 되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걸 주님이 다 미리 아시고 이분들에게 이렇게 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갈릴리 지방은 항상 이스라엘 사람들이 부를 때 이방 갈릴리라 이렇게 불러요. 그 말은 뭐냐면 갈릴리 호수가 이렇게 있으면 그 1시 방향부터 2시, 3시, 4시, 5시, 그 6시 방향까지 그쪽 지방은 거의 이방 사람들이 살았던, 그래서 갈릴리 사람들과 이방 사람들과 섞여서 사는 거예요. 이 갈릴리 이방 사람들도 갈릴리 호수에 생선이 많이 나니까 생활을 위해서는 그쪽으로 자꾸 이제 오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지역, 갈릴리 호수의 그 오른쪽 1시부터 6시 방향에 그 동네를 지금은 뭐예요? 그 시리아죠. 시리아 지방 또는 요르단 북쪽 그쪽 지방을 예수님 당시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데카폴리스라고 그래요. 데카폴리스. 이 데카라는 말은 헬라 말로 10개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우리가 10년을 뭐라고 불러요? 우리 10년을 decade라고 그러죠. decade라는 건 10이라는 소리예요. 데카. 폴리스란 말은 뭐예요? 헬라 말로 도시란 뜻이에요. 그래서 메트로폴리스 그러잖아요. 그 폴리스란 말이 헬라 말로 도시란 소리거든요. 그래서 데카라는 건 10개란 소리예요. 그래서 데카폴리스 하면 10개 도시 그런 소리. 그 10개 도시들이 그쪽에 이방 도시들이 주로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남쪽의 유대인들의 생각에는 그쪽에 사는 같은 이스라엘 사람들이라도 당신들은 이방 사람들과 같이 놀아나는 이방 갈릴리 사람들이다. 이렇게 해서 항상 이방 갈릴리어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이사야도 9장 1절에 이런 표현을 썼고 마태복음에도 마태가 4장 15절에 이렇게 말씀했어요. 근데 예수님이 그 이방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는 그쪽에서 주로 시간을 30년 보내고 또 3년을 거기서 보내신 거예요. 근데 이것을 보면서 마태가 그러는 거예요. 아, 예수님이 왜 그 동네에서 사셨나? 주류 사회에서 살지 않으시고, 왜냐? 예수님의 마음은 뭐예요? 이방인 복음화의 마음이 계셨던 거예요. 그래서 이방 갈릴리어 그러면서 이방을 비추는 빛이 나타나셨다. 예수님을 보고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유대인들 복음화는 뭐 어느 정도 하다가 이제 유대인들을 복음화 안 시키시고 언젠가는 다 이제 유대인들은 주님이 이제 구원시키겠지만 주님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유대인을 통해서 이방인들, 왜냐하면 이방인은 전 세계 인구의 99.9%예요. 그러니까 이방인 복음화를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 그래서 이제 마태라는 사람은 유대인이면서 이 사람이 딱 보니까 그분에게 성령님이 감동 주기를 이분은 이방 사람들 복음화를 위해서 오신 애기다는 거예요. 이분이. 네, 그래서 이방 갈릴리에 와서 이렇게 오래 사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12 제자들도 순수 유대인이지만 이방인들과 같은 그 교제를 하고 그 사람들과 같이 사업도 하고 했으니까 이방인들과 교제하는 데에 그래도 많이 익숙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분들을 이방인 선교사로 나중에 파송이 가능했던 것 같아요.
완전한 순수 유대 지방에 살았던 사람들이었더라면 그렇지 못했을 것 같아요. 바울도 순수 유대인으로서 고등교육을 받은 분이지만 이분을 하나님이 그 부모를 통해서 이방에서 태어나게 했기 때문에 이방 선교사로서 가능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 갈릴리 지방의 가버나움이 예수님이 3년 공생애 때에 계셨던 소위 예수님의 갈릴리 지방 또는 이 유대 지방 전체를 상대로 해서 선교를 하셨던 선교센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가버나움이. 마태복음 4장 13절, 누가복음 4장 31절. 이제 이 가버나움이 선교센터였어요. 이제 이거 다 끝나신 다음에 이제 3년 끝나시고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내려오셔서 이제 십자가에 죽으시고 또 거기에서 이제 마지막 지상 사명을 5번 내리시고 이제 승천하셔서 올라가셨잖아요. 이제 이런 이야기들이에요. 거기 이제 두 번째 말씀 보시겠지만 갈릴리 지방에서 제자들을 왜 그 지방에서 뽑아오셨는가? 제가 거기에 대한 설명을 쭉 이미 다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어려운 산상수훈을 왜 3년 공생애 끝나시고 제자들을 어느 정도 훈련시키신 다음에 승천 바로 직전에 하셨으면 얼마나 이해가 쉬웠을까, 그분들에게. 이제 이렇게 우리가 질문할 수 있어요. 이제 반면에 왜 공생애 초기에 말씀하셨는가? 거기에 대한 대답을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제시해 봤어요. 뭐냐? 이분들이 유대적인 복의 개념으로 물들어 있는 사람들인데, 제자들이 이분들의 사고의 전환, 패러다임 shift를 기대하면서 듣든 안 듣든 우선 한번 그냥 지나가는 말이라도 한번 던져주는 거예요. 이분들이 그래서 3년 동안 이렇게 예수님과 같이 다니면서 서서히 이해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두 번째로 이 메시지가 아주 고차적인 메시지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먼저 이렇게 던져주고는 그 다음에 천천히 하나하나 소화를 시켜주기 위해서 하셨다라고 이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산상수훈의 기대치에 맞아줘야지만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사역 초기에 하셨다라고 이렇게 이해해 주면 되겠어요.